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좌파 정부와 호남 그리고 노조가 움직이면 우리나라의 경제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위치가 아닐까, 우리나라가 정말 세계 정상 국가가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다시 한 번 더 들었습니다. 이 생각이 오늘 맞아 떨어지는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또 일어나고 있어요. 용인시 처인구 삼성 반도체 바로 연결이 되죠. 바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때 발표했었죠. 삼성이 반도체 회사를 용인시 처인구에다가 짓겠다. 우리나라의 미래의 먹거리를 용인시 처인구에 공장을 짓겠다는 발표를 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제가 다시 한번 알아봤는데요. 360조를 투자하고 땅 면적은요 36만 평이라고 하는데 드디어 좌파 정부가 브레이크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1년만 늦어도 큰 타격을 받을 텐데 용인시 처인구에 문화재를 언급하면서 브레이크를 걸은 거예요. 문화재, 그놈의 문화재. 예전부터 용인시는요 수도가 아니었죠. 중심 도시가 아니었던지라 문화재가 뭐가 나오겠어요. 땅속에 도자기 하나, 옛날에 쓰던 우리 조상님들이 쓰던 그런 혹시 토기그릇이 하나 나온다고 국가의 미래를 막아야겠습니까? 조선, 신라, 고구려, 백제, 발해, 이러한 나라의 수도였던 적이 없었던 그 용인에 무슨 문화재를 말하면서 또 삼성이 하는 일을, 기업이 하는 일을 막습니까? 문화재가 설령 나온다 한들 그게 우리 후손들한테 일거리가, 먹거리가 됩니까? 재미있는 건요, 용인시에 투자하지 말고 호남 지역에 투자라는 그런 말들이 돌고 있는 것 같아요. 삼성이 미쳤습니까? 호남을 가게? 좌파의 성지 호남, 아마 그곳에 공장을 지으면요 노조가 꿀꺽 삼켜버릴 거예요. 이러다가 삼성이 해외로 나가면 어쩔 거예요? 현대차가 미국에 공장 짓는 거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일이 있었죠. 현대 캐스퍼가요 공장을 호남에 지었어요. 더군다나 광주에. 문재인 정부 때 제가 알기로는 그 호남 광주에 짓는 조건 중 하나가 파업을 안 하겠다라고 제가 언뜻 본 것 같은데요. 그런데 기사가 떴습니다. 광주형 일자리를 말하면서 캐스퍼를 만드는 공장이 5년 만에 파업을 한답니다. 개벌은 절대 못 줍니다. 좌파의 성지 호남, 그 중에서도 최강 좌파 광주. 노조들은요 일은 적게 하고 급여는 많이, 응? 돈 내놔라 외치는 노조가 본색을 드러낸 거예요. 캐스퍼 공장을 광주에 짓는다는 조건으로 파업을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봐봐요. 바로 파업하죠. 이것을 삼성이 모르겠습니까? 삼성이 바보로 보여요? 어쩌면 이렇게도 과거 좌파부터 지금 현재 좌파 정부는 어떻게 이렇게 늘 한결같습니까?
나라가 발전을 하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삼성이 거금을 들여서 투자를 한다고 해도 문화재 핑계를 대면서 막고, 대왕고래도 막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래도 이재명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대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거리에서 민심조사를 즐겨보는데요. 이재명 지지자들은요, 그냥 잘한대요. 하나만 말해보라고 말을 그렇게 해도 그냥 잘한답니다. 잘할 거래요. 나라가 이렇게 곱창이 나는데 무지성으로 잘한다는 국민들은 대체 어디서 온 겁니까? 화는 나지만 끝까지 멸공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